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원숭이띠에게는 유월 계단식으로 복이 차오르는 파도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 물결이 여는 날짜와 닫히는 날짜가 뚜렷하니 오늘 반드시 메모해 두셔야 합니다. 혹시 열심히 일해도 통장 잔고는 그대로 준비는 했는데 기회가 안 보인다고 느끼셨나요? 치열한 경쟁 속에서 어디로 움직여야 할지 막막할 때, 이번 달 흐름을 정확히 읽고 달려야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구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금전인맥 건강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돕는 행운 숫자와 색, 길일과 흉일, 그리고 계약서 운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지금 배경에서는 칠백칠십칠 씨 주파수가 은은히 흐릅니다. 집중하지 못해도 재생만 해두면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니 영상은 끝까지 편안히 틀어주세요. 최소 두 번 반복 시청하고 핵심은 메모해두면 잠재의식에도 각인됩니다. 여러분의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올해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적으면 서로의 에너지가 모여 실현 확률이 더욱 높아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두시면 매월 최신 운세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그리고 가족 지인과 공유할 때 긍정 파동이 배가 됩니다. 또 왼쪽 아래 태그된 행운 소품을 확인해 보시면 일상에서 재물의 흐름을 손쉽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유월 원숭이띠 운세의 핵심 날짜와 전략을 본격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먼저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흐르는 거대한 물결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을사년 유월은 위에서 내려오는 물결이 맑고 빠르며 아래에서 받쳐주는 기운이 든든하여 마치 계단식 논에 물이 차오르듯 단계적으로 복이 들어오는 형상입니다. 초하루부터 초닷새까지는 나뭇가지 사이를 뛰노는 원숭이처럼 정보가 손에 잡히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이때 미리 정한 우선순위대로 행동하신다면 작은 기회를 큰 열매로 키우실 수 있습니다. 유월열이 지나면 활발했던 기운이 잔잔하게 가라앉고 흙의 묵직함이 중심을 잡아줍니다. 초반에 뿌린 씨앗이 굵은 줄기를 뻗어가며 열매를 맺게 되니 그동안 쌓아 오신 노력들이 자연스럽게 결과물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달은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보다는 이미 진행해 온 일들을 완성하고 발표하기 좋은 때입니다. 이번 달 전반적 분위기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분께 미소를 보입니다. 최근 연락을 쉬던 친구나 선배와의 대화 속에서 사업 아이디어나 투자 방향을 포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오래된 서류를 정리하다가 과거의 메모 속 문장이 현실 열쇠로 변하는 일도 나타납니다. 그러나 같은 복이 모든 분께 동일하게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문이 열린 틈을 보고도 머뭇거리면 복은 다음 사람에게 넘어갑니다. 반대로 발을 내디뎌야 할 순간을 바로 알아보면 금전이든 인맥이든 확실한 결실을 거두실 것입니다. 을사년 유월의 천간 을목은 잎을 덮어주는 양산처럼 강한 햇살을 부드럽게 가려주고 지지신금은 날카로운 가위가 되어 불필요한 가지를 가지런히 자릅니다. 그러므로 이번 달 원숭이띠 여러분께서는 자료를 요약하고 메시지를 단문으로 정리해 상대의 마음을 잽싸게 사로잡는 전략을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취업이나 이직을 준비 중이시라면 포트폴리오의 디자인을 한층 단정히 다듬어 보십시오. 합격률이 눈에 띄게 올라갈 것입니다. 주식 투자자께서는 분산된 종목을 정리하고 손실 구간은 정리하시는 편이 안전합니다. 금전운과 재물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초순의 비용 절감이 하순의 실제 수입 증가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초하루부터 초십일 사이에 신용카드 목록을 여러 연회비만 나가고 혜택이 적은 카드는 과감히 해지하십시오. 음악 스트리밍이나 영화 스트리밍 등 구독 서비스도 겹치는 부분을 찾아 하나로 묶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절약한 자금이 하순에 찾아오는 단기 투자 기회를 잡을 실탄이 됩니다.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유월 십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짧은 할인 행사를 진행해 보십시오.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현금 흐름이 좋아집니다. 디지털 자산을 다루시는 분은 십구일 새벽 일곱 시에 발표되는 글로벌 경제 지표를 주목하십시오. 작은 수치 차이가 코인 시장의 변동성을 자극해 짧은 매매로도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십구일 이후에는 목의 기운이 다시 위로 솟아올라 금의 예리함이 떨어지므로 이미 거둔 이익을 지키는 데 집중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이번 달 건강운을 진단해 보겠습니다. 관절과 신경계, 그리고 장과 위가 주요 체크 포인트입니다. 사십 대 직장인께서는 모니터 앞에 오래 앉아 있기 쉬운데 목 뒤 근육이 뭉쳐 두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 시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목과 어깨를 천천히 돌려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오십 대는 빈혈 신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해가 길어져 늦은 시간까지 활동하며 식사를 거르면 현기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두부와 시금치로 간편식을 준비해 비상식량처럼 챙겨두시면 좋겠습니다. 육십 대는 장마철 습기 때문에 무릎과 발목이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어 실내 습도를 내려주고 약간 따뜻한 공기순환을 유지해 보십시오. 칠십 대 이상 어르신께서는 손발이 저릿한 신경계 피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녁마다 따뜻한 물에 소금을 풀어 족욕을 하시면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편안한 밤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어린 자녀를 둔 가정에서는 장염과 식중독 예방을 위해 냉장고 온도를 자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와 잘 맞는 띠를 관계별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사업 파트너로는 쥐띠가 탁월합니다. 쥐띠의 정보, 수집력과 원숭이띠의 기민함이 결합하면 매출 상승이 자연스럽게 뒤따라옵니다. 실제로 지난해 같은 시기에도 쥐띠 동업자를 둔 원숭이띠 자영업자께서 매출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경험하셨습니다. 연애운에서는 용띠가 최적의 조합입니다. 용띠의 드높은 기상과 원숭이띠의 장난기가 어우러져 설렘과 안정감이 균형을 잡습니다. 데이트 코스로는 강가, 산책처럼 흙과 물이 함께하는 풍경이 좋습니다. 반면 결혼 상대를 선택하실 때 범띠와는 재무 스타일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날 수 있으니 사전에 충분한 대화를 통해 합의점을 마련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번 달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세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첫째, 연결이 끊긴 낡은 충전 케이블입니다. 전류가 흐르다 중단된 모습은 소득이 흐르다 끊기는 형상과 닮았기에 책상 위에 두시면 돈길이 막히기 쉽습니다. 둘째, 홀로 남은 귀걸이나 양말처럼 짝을 잃은 물건들입니다. 균형이 깨어진 기운이 집 안에 쌓여 불필요한 지출을 유발하니 바로 정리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셋째, 사용하지 않는 오래된 열쇠입니다. 문을 열 능력이 없는 열쇠는 새로운 기회의 문까지 닫아버릴 수 있으니 사진으로 추억만 남기고 과감히 처분하시면 재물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원숭이띠가 피해야 할 흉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일과 십일입니다. 오일에는 금속이 과열되어 문서 작업이나 계약 과정에서 작은 오류가 크게 번질 수 있습니다. 십일에는 토 기운이 부족해 시장 변동성이 커지므로 충동 매매를 절대 삼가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꼭 알아두어야 할 길일은 십사일과 이십오일입니다. 십사일에는 수 기운이 금을 맑게 씻어 사고력이 선명해집니다. 오전에는 아이디어 회의를 열고 오후에는 실행 일정을 확정하기에 적절합니다. 이십오일은 화 기운이 금속을 예쁘게 달구어 광채를 내는 날입니다. 고객 프레젠테이션이나 투자 유치 미팅을 잡으신다면 상대의 시선을 사로잡을 확률이 큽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과 팔이며 구가 보조 역할을 합니다. 삼은 변화의 리듬을 상징하고 팔은 주머니에 금을 채우는 힘을 끌어옵니다. 구는 그 과정을 완성으로 연결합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과 짙은 자주색이며 여기에 흰색을 포인트로 두시면 금 기운을 더욱 선명하게 부를 수 있습니다. 평소 사용하는 다이어리나 지갑에 노란색 포스트잇을 끼워 두거나 자주색 서클 스티커를 붙여 간단하게 행운을 끌어당겨 보십시오. 이제 연도별 원숭이띠 로또 운세를 세밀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갑신생 사십사 년생께서는 유월의 작은 행운의 파도가 연속으로 밀려옵니다. 사소해 보이는 숫자 조합이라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신생 육십팔 년생께서는 한방에 큰 당첨을 바라는 마음과 가정의 안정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십시오. 장기 투자로 모은 여유, 자금 범위 안에서 즐기신다면 부담이 없습니다. 병신생 오십육 년생께서는 단독 구매보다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와 공동 구매를 하시면 행운이 증폭됩니다. 꿈 해몽도 중요한 나침반이 됩니다. 최근 꿈에서 맑은 물 위에 연꽃이 떠있는 장면을 보셨다면 재물운이 활짝 열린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이 꿈을 꾸신 뒤 일주일 안에 숨은 돈을 발견하거나 휴면 계좌 이자를 받는 사례가 많습니다. 반대로 탁한 물에 빠져 허우적대는 꿈은 피로가 극심하다는 경고입니다. 이럴 때는 충분한 수면과 따뜻한 국물로 몸을 달래야 합니다.
또한 꿈에서 숫자 삼이 세 번 반복되어 나타난다면 로또뿐 아니라 사내 공모전 당선이나 장학금 수혜처럼 복합적 행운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방위 역시 놓칠 수 없습니다. 을사년 유월 원숭이띠에게 길한 방향은 서남서이며 흉한 방향은 동북동입니다. 중요한 전화나 이메일을 보내실 때 서남서 방향으로 시선을 두시면 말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반대로 동북동 방향으로 등을 두고 작업하시면 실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집 안재 배치가 가능하다면 책상을 서남서로 약간 틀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 달에는 작은 기부와 봉사가 행운을 키우는 촉매가 됩니다. 초하루부터 초사흘 사이에 헌옷이나 장난감을 기부하시거나 동전 다섯 개를 거리 악사 모금함에 넣어 보십시오. 금 기운이 순환해 지갑으로 풍요가 돌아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실제로 비슷한 시기에 작은 기부를 실천한 원숭이띠 분이 열흘 만에 계약 성사 소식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싱글이신 분들께 사랑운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용띠와의 조합이 최고지만 주변에 용띠가 없다면 말띠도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말띠의 불같은 추진력이 원숭이띠의 호기심을 자극해 썸이 빠르게 무르익습니다. 첫 만남 장소로는 음악이 잔잔히 흐르는 북카페가 좋습니다. 책장 사이를 함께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공통 관심사를 발견하시게 될 것입니다. 또 십사 일 길일에 메시지를 보내면 상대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 내 인간관계도 살펴보겠습니다. 원숭이띠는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팀을 이끄는 역할을 자주 맡지만 말이 빠르다 보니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유월 흉일에는 회의에서 발언을 줄이고 메모로 의견을 정리해 전달해 보십시오. 그러면 불필요한 마찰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상사와의 면담 일정은 길일인 이십오 일에 잡는 편이 좋습니다. 이때 준비한 보고서는 짧고 굵게 핵심만 담으시길 권합니다. 부동산 운세도 놓치면 아쉬울 만큼 흐름이 좋습니다. 올해 봄에 이미 매물을 살펴보셨던 분이라면 유월 초순에 다시 한번 현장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달에는 보이지 않던 단점이 눈에 들어와 협상 카드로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도심 외곽에 위치한 소형 아파트나 초등학교 가까이에 자리한 빌라형 주택은 가격 대비 실거주 만족도가 높아 장기 보유 전략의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전세 세입자를 안정적으로 구할 수 있는 조건인지 반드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투자 목적으로는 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 사이에 계약서를 쓰면 집주인과 세입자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단, 속전속결로 결정하는 대신 전문가의 권리 분석을 받아 문제된 등기사항이 없는지 살펴보셔야 합니다. 주식과 코인 같은 금융자산은 변동성이 큰 만큼 조정 구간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중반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대형 코인이 수평 박스권을 형성할 때 소량 매수해 두셨다가 세계 주요 경제 지표 발표 직후 단기 익절을 시도하시면 리스크를 낮출 수 있습니다. 중소형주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은 실적 호조 뉴스가 나왔음에도 주가가 조용한 종목을 살펴보십시오. 유월 십구일부터 이십일 사이에 숨겨진 실적주가 시장의 주목을 받는 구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처음 투자에 입문하신다면 신용거래나 선물거래는 과감히 피하고 현물 비중을 서서히 늘리는 위주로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행운을 불러오는 소품도 더 소개해드립니다. 은은한 향을 내는 라벤더 주머니를 가방 속에 넣어 보십시오. 향기가 뇌를 안정시켜 충동적 지출을 막아줍니다. 또한 노란빛이 돌거나 자주빛이 도는 원석 팔찌를 오른손에 착용하시면 새로운 계약 기회가 손안에 들어옵니다. 스마트폰 배경화면에 서남서 풍경 사진을 설정하시면 방향 기운이 상시적으로 보조해 주어 일상이 부드러워집니다. 사례 하나를 더 들어드리겠습니다. 작년 같은 시기에 본인의 아이디어로 온라인 강의를 시작하신 원숭이띠 여성이 계셨습니다. 초반에는 수강생이 적었으나 유월 길일에 맞춰 무료 체험 강좌를 열고 리뷰 이벤트를 진행하셨습니다. 그 결과 열흘 만에 수강 신청이 전월 대비 세 배 이상 늘었고 강의 재구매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핵심은 타이밍을 길일에 맞춰 홍보를 강화하고 휴일에는 내부 콘텐츠 품질을 다듬은 점이었습니다. 이 사례는 이번 달을 준비하시는 여러분께도 충분히 적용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을 조금 더 깊게 다루겠습니다. 용띠와의 관계에서는 장난스러운 대화 속에 진심을 담아야 합니다. 말띠와의 관계에서는 상대가 열정을 표출할 때 진심 어린 응원을 건네면 신뢰가 상승합니다. 만약 범띠와 인연을 이어가고 싶으시다면 공동 재무 목표를 세우고 지출 항목을 투명하게 공유하는 방식을 시도해 보십시오. 이 과정을 통해 두 분의 의사소통 체계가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직장 문화가 유연하지 않은 환경에 계신 분들은 회의록 작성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두로만 전달된 지시사항은 오해를 부르기 쉽습니다. 문서로 구조화해 팀원들과 공유하시면 책임 소재가 명확해지고 업무 만족도가 상승합니다. 또한 상반기 실적을 평가받으실 때 스스로 설정한 핵심 성과 지표와 비교해 구체적 수치를 준비해 가시면 상사가 평가 자료를 신뢰하게 되어 연봉 협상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마음껏 뻗어 나아가셔도 좋습니다. 길일에는 확실히 가속을 붙이고 흉일에는 내실을 다지면 풍요가 당신 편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번 달 원숭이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직 댓글에 바람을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 적어주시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